네, 제 이름은 박종석입니다. 현재 신대원 1학년입니다. 제가 몇 기더라? 120기입니다. <laughs> 근로유형은 특성화 영상 관련 근로유형인데 예찬쌤이 이제 데리고 와서 여기서 일하고 있습니다. 카메라는 무려 캐논 R8을 쓰고 있습니다. 영상 스펙은 8년 전에 만들었던 영상이 마지막이어서 사실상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만들고 싶은 컨텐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잠시만 시간을 주십시오. 저도 그녀의 길을 따라 <laughs> 시키는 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찬양 말고 노래로 해야 되나요? 아하. 네. 전 BTS를 좋아하는데 BTS의 <laughs> 왜 웃으시죠? <laughs> BTS를 좋아할 수도 있지 않나요? <laughs> BTS의 Fake Love라는 노래를 많이 좋아하는 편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아미도 가입했던 적이. <laughs>
I wanna be a goon. Just for you. 세상을 줬네. Just for you. 전부 바꿨어. Just for you. 나를 너무. Who are you? Hey, 우리만의 수. 너는 없었어. 내가 완전.